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재판에서 김계리 변호사님이 열거한 북한 측 지령들을 듣다 보니 대한민국 정권을 휘두르는 자들 절반은 북한 김정은의 꼭두각시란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아래는 북한의 지령들 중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윤석열에게 공격의 화살을 집중하여 국민의 흰 것들을 궁지에 몰아넣어라. 윤석열 집권 초기부터 윤석열 패거리들에 대한 실천투쟁을 조직 전개하라. 윤석열과 일가족 속 측근들의 정치추문과 부정부패 행위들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서 법적 처벌을 요구하는 압박, 공세를 지속적으로 강화하여 윤석열 탄핵투쟁의 불씨를 피우고 제이의 촛불항쟁 때와 같은 대중적인 항거 기운을 조성하라. 공수처 설치와 선거법 개정을 반대하는 보수패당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폭발시키라.
이천십팔 년 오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신경제구상을 담은 유에스비를 김정은에게 전달했고 이 유에스비와 관련하여 이천이십이 년에서야 이 유에스비를 통일부에서 제작한 것이 밝혀졌고 해당 유에스비에 담긴 정보가 국가기밀 중의 상급기밀에 해당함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문재인을 간첩죄 등으로 고소하였으나 각하되었습니다. 각하된 이유는 이미 북한 김정은에게 건네주어 현재로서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외 중국인 유학생 세 명이 이 년간 한국의 군사시설을 촬영한 것도 적발되었지만 북한 간첩 외에는 간첩법 적용이 안 되어 처벌도 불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도 간첩들의 국가보안법 폐지운동이 계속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체제 전복 위기만큼 범국가적 비상상황인 것이 또 어디 있습니까? 이를 알리지 않는 것이야말로 매국노이고 반국가적 행위지 않겠습니까? 대통령님께서 자신의 생명의 위험까지 무릅쓰고 현 비상시국을 대한민국 국민들께 더 나아가 전 세계에 알리고 호소하신 계엄령을 내란이고 폭동이라고 떠벌리면서 온갖 권모술수들을 총동원해 갖고 대통령 탄핵을 획책하고 입틀막을 일삼고 있는 자들이야말로 저들의 매국적 만행이 만천하에 드러날까봐 패악을 저질러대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들이야말로 국민들의 피땀으로 일구어 놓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고 대한민국을 북한과 중국에 바치려고 내란을 주도하고 있는 폭도들이고 내란범들입니다. 더불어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무론하고 지금까지도 비상계엄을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자들은 모두 대통령 탄핵을 함께 모의했고 지금도 시도하고 있는 간첩들이고 매국적 내란범들임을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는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대한민국은 정당이 아닌 국민들이 지켜내야 합니다.